어, 어떤 내용으로 하죠?
벌써 이백 회래요.
아직 이백 회밖에 안 됐나요?
벌써 이백 회를 맞이했는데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예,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이백 회 축하합니다.
런웨이 이백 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이백 회를 축하드립니다.
이백 회 특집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천 회, 이만 회까지 쭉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백 회 축하해요.
축하해요.
저 윤경입니다.
김현준입니다. 청년 창업 런웨이
화이팅!
네, 청년 창업 런웨이, 저는 현병수입니다. 오늘 반가운 얼굴들의 축하 인사로 문을 열었습니다. 웃음, 눈물, 감동이 있는 청년 창업 런웨이 이백 회 특집 방송. 지금 제 옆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화려하고 버라이어티한 시간을 만들어주실 네 명의 초대 손님들이 나와 계시는데요. 대리운전 업계의 신화죠. 우리 또 임금님, 김동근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자수성가의 어떤 정석이시잖아요. 예, 우리가 또 지난번 강연에서도 만나봤듯이 어, 그때 강연 이후로 어떻게 뭐 잘 지내셨나요?
네. 네, 런웨이 방송 출연 이후로 많이 알아봐 주시고 예, 방송 효과가 이렇게 높은지 어, 처음 알았습니다.
네네. 아, 그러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앞뒤가 똑같아지시지 않으세요?
불러주셔서. 아, 당연히 앞뒤가 똑같죠. 저희는 항상.
예, 변화 없이 항상 그렇게 잘 유지를 해 나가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자, 그리고 청년 씨이오의 모범 답안이라고 할 수 있는 이상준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촬영하고요. 또 여기에서 좋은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도움도 많이 받고 해서 사업도 좀 더 재미나게 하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최초의 파티 플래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파티 플래너 우리 윤지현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지현입니다.
자, 저희가 사실 이백 회 축제 같은 자리고요.
네, 네.
파티입니다. 예, 오늘 파티, 이 파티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파티는 구성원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구성원의 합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분야와 직종이 굉장히 틀린 어, 씨이오분들이 오셔서 아까 리허설 때도 보니까 굉장히 발굴의 실력으로 토크를 임하시던데요.
네. 네네.
오늘 생생한 좋은 정보 여러분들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네.
그중에서도 제가 제일 잘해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 날선 분위기 속에서 정말 조곤조곤 나직나직하게 오늘 토크를 즐겨주시는 분입니다. 권상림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야, 오늘 토크 어떻게 풀어나가실 예정이십니까?
어, 제가 제조 창업을 하면서 저만의 어떤 방법이 있었다면 사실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 해보는 방법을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크는 일단 한번 열심히 해보고요.
네네.
그 사이에서 진솔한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대표님들 간의 어떤 불꽃 튀는 토크의 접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멀리서 또 와주신 우리 대표님들이 다 계세요. 예, 어떨 때는 총장님, 어떨 때는 관장님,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는 대표님의 자격으로 나와 주셨습니다. 변관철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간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예, 그때 우리 또 런웨이 강연할 때 또 시범단들 한껏 끌고 오셔서 멋진 또 발차기 보여주셨는데 오늘 어떤 각오로 나와주셨나요?
저는 즐기러 왔습니다.
아, 예.
이 자체, 이 자체가 즐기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우리 석봉 토스트의 김석봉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참석하게 되셨나요?
아, 이백 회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네네.
아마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창업과 희망을 많이 얻으셨을 텐데 삼백 회, 사백 회 계속되면서 좋은 시간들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참석했습니다.
네, 아, 환영합니다.
네.
예. 자, 그간에 우리 또 많은 대표님들이 계시는데 우리 대표님들이 이제 방송 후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또 근황을 저희가 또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어, 우리 대표님들의 지난 근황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시원한 바닷바람을 가르고 도착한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 부산. 세계 최대 규모 백화점에서 다시 만난 반가운 주인공은
어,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주얼리계 대표 미녀 디자이너 최민정 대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런웨이 출연 이후에 너무 좋은 제안들이 많이 들어와서 정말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쓰리디 캐드로 만든 세상에 하나뿐인 주얼리. 쑥쑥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현장에 있었다고 하죠.
현장에 나와서 직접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뭐 상품 디스플레이를 바꾸기도 하고 어, 제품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는데요. 디자이너에게는 굉장히 필수적인 활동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젊은 층을 겨냥한 특별한 도전도 시작했는데요.
크게 하거나 좀 더 눈에 띄게 하고 싶거든요.
과감한 시도라든가 호기심에서라도 좀 수요가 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네일하는 남자 김영빈 대표님과 함께 만드는 야심찬 기획의 정체는?
네일 산업과 관련해서 아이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 분야의 전문가이신 김영빈 대표님과 저의 리미티드 에디션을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된 콜라보레이션 회의입니다.
새로운 콘텐츠를 창조할 수 있는 콜라보레이션은 최근 창업계의 트렌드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서로의 노하우나 판로들을 공유하면서 또 실제 상용화가 가능한 아이템들을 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논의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앞으로 현실적인 서로 간의 비즈니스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고 매진할 계획입니다.
그런가 하면 누군가의 보금자리를 만드는 일로 자신의 꿈을 키우는 주인공도 있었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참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사의 신 김동균 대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 고객들의 그 서비스에 만족을 주기 위해서 매일마다 연구하고 서비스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몸소 고객 감동을 실천 중이라는 김동균 대표. 방송 이후 사업 영역이 넓어졌는데요.
고객들이 일일이 청소하기 힘든, 그리고 케어하기 힘든 여러 손이 닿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저희가 케어를 해주는 토탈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곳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콜센터 시스템을 활용한 꽃배달 서비스를 시작한 건데요.
홈페이지 이미지 관리 및 수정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나요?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다 하고 있고,
홈페이지 관리에서 에스엔에스 마케팅까지. 처음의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제이의 창업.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장 분위기를 익히는 건데요.
하원 소장님들하고도 제가 이제 소통도 할 겸, 그리고 꽃에 대한 공부도 할 겸 해서 제가 지금 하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이사 프랜차이즈를 넘어 이제 새로운 미래를 그려가고 있는 김동균 대표. 남다른 포부도 잊지 않았는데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 최대의 운송 및 물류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을 지금 봤는데요. 뭐, 어, 각자의 분야에 더욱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새로운 분야로 진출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주얼리의 우리 최민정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네일아트 김영빈 대표님이랑 서로 다른 아이템이지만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사업을 또, 또 더욱 영역을 넓혀 가신다고 해요. 이렇게 서로 다른 사업 간의 이 콜라보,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아, 저도 지금 이제 보통 먹, 먹는 사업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 더하기 하나가 둘이 아니라 셋 이상이 될 수 있다는 걸 지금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먹는 사업이 서비스와 또 아이티 쪽도 연계가 되어서 사업이 어, 무한 확장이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그런 영감을 얻었거든요.
어, 하나 더하기 하나가 셋 이상, 그런 어, 콜라보레이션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나 더하기 하나가 이가 아니라 셋 이상으로 이렇게 잠깐 여쭤봤는데 어떤 전문적인 이야기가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번 시간에는 어, 대체 우리 창업의 고수들의 머릿속에는 뭐, 무슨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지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전격 분석, 너의 뇌구조가 보여! 자, 여기 앞에 판넬이 있을 겁니다. 텅 빈 판넬에 어, 우리 또 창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뇌 구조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과연 씨이오들의 뇌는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어, 여러분들의 창업에서 가장 크게 차지하는 건 뭔지 여러분들의 뇌 구조를 솔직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 창업의 고수, 예, 우리 김동근 대표님의 뇌 구조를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네. 아, 시스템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
예, 물론 직원이 제일 중요한데 어, 어차피 시스템도 만드는 게 직원이고 이 시스템이 잘 구축이 돼 있으면은 어, 회사가 생각보다 굉장히 편리하게 잘 돌아갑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어, 대표자가 항상 상주하는 것보다는 어, 사실 대표자는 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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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이 시스템화 시켜놓는 게 가장 저는 비중이 어, 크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표님께서는 창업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이제 올해 십오 주년 돼갑니다.
어, 십오 년. 아무래도 이제 창업의 어떤 고수의 어떤 연차가 왔잖아요.
네.
십오 년이기 때문에 가능한 어떤 얘기인 것 같고, 우리 권상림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는 이 년 차입니다.
이 년 차의 뇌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공개해 주시죠. 아,
이 년 차 다운 뇌구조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
일단은 돈이에요. 가장 중요한 투자 유치. 경제적인 거를 가장 크게 생각을 하시고, 아트가 뭐죠?
예술입니다.
아, 예술.
<laughs> 네.
그래, 그건 알죠.
네.
누가 예술을 모를까요? 근데 아트가 어떤 의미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어, 우선 저희는 지금 여기 신제품 개발에 대한 비중도 굉장히 높은데요.
네.
제품에 대해서 계속 소비자들한테 다가가고 고객들을 만나고 있지만 저희가 만드는 거는 제품에서 끝나는 게 항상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술 활동을 하시는 작가님들과 계속 콜라보를 통해서 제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게 하나의 작품으로 될 수 있도록 좀 더 승화시키고자 하는 이제 욕구들이 있는 거죠.
네. 네. 일단은 이제 신제품 개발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가장 큰 거는 이제 자본적인 거잖아요.
네네네네.
투자 유치를 가장 크게 생각을 하시는데, 자, 우리 이상준 대표님의 뇌구조는 어떻습니까?
네.
아, 예, 저는 아주
아, 깔끔하네요. 야. 자, 여자.
네네.
다른 어떤 키워드는 없네요.
남자의 뇌구조도 이렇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제 뇌구조가 이렇, 이렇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은 외식 사업입니다.
네네네.
외식 사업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요.
어, 어떤 메뉴를 어필하기 위해서는 그 이 메뉴를 선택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결정권을 여성분들이 가지고 계신다는 걸 이제야 좀 느끼고 있습니다.
아, 여심. 네, 네.
그렇죠. 여성은 곧 어, 감성이다.
네.
그래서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메뉴. 예를 들자면 맛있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
네네네. 네.
그래서 요즘은 뭐 에스엔에스 사진 많이 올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여성들의 트렌드를 공략하라가 제가 지금 외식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러면 남자는 아예 배제하신 겁니까?
아, 남자는 아직까지 지금 메뉴에 대한 결정권을 많이 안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여성만 <laughs> 공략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머릿속에 여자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또 윤지현 대표님의 뇌구조는 어떻습니까?
네, 이게 제 뇌구조인데요. 사실 저는 파티 컨텐츠를 기획하니까 사실 머릿속에 항상 파티 관련된 생각만 들어있는데 최근에 이제 저희 회사에서 새로운 비즈니스를 확장한 게 있어요.
네.
근데 확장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라 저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좋은 인재 발굴, 정말 좋은 인재, 어, 함께 십 년 이상 함께할 직원을 찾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요. 또 저기 조그맣게 대리운전 써 있는데 네, 아니 오늘 리허설하고 너무 멤버들이 좋으셔서 아마 끝나고 애프터가 있을 것 같아서 집에 갈 때 이제 고려해야 되겠다.
네. 이거 왜 대리운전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 예.
좀 피알 도와드리려고 그랬는데 별로 효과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아니, 저기, 아니, 아니, 그러면 저기 우리 대리운전 대표님, 잠시만 그, 그 판넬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laughs>
이게 두 개를 좀 분석을 해보면,
네, 네. 네.
이렇게 할까요?
예, 좋은 인재 발굴은 결국 직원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
직원을 얘기하시는 거고, 직원이 가장 큰데, 상대적으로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직원이 작아요.
어, 사실은 제가 이 직원을 크게 그려야 되는데 처음에 이걸 그리다가 조그맣게 그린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이제 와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시네요.
네, 네, 이거 좀 잘못 그려서 예, 이해를 다시 한번 크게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어, 예, 창업이란 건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전쟁이잖아요.
네, 이렇게 크게.
창업에 나가는 순간 전쟁터입니다. 예. 어, 현장에 계신 우리 방청객 분들께서 우리 대표님도 함께 나와주셨는데, 투자 유치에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우리 대표님 계시나요?
예, 우선 이백 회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 예, 예.
어, 투자를 사실은 받질 않았어요.
어.
초반에 투자 제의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네네.
예, 그런데 그 좀 겁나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 투자는 기업이 준비가 됐을 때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일 년 차, 그래서 아직 제품 막 준비하고 요런 타이밍이라 투자는 들어왔을 때 회사를 껑충 띄울 수 있는 타이밍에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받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받으려는 새로운 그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저는 조언을 그렇게 준비가 됐을 때 꼭 좋은 파트너랑 받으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우리가 대표님들의 뇌구조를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세간에 떠도는 창업에 관련된 별의별 얘기들이 많습니다. 저희 또 제작진들이 어, 또 우리 창업에 관련된 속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창업이란 게 사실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예, 주변에서 창업을 한다고 하면은 아, 뭐라 카더라, 뭐 이렇게 카더라 통신이 또 있어요. 창업의 속설, 그것이 알고 싶다. 어떤 게 있나요? 아, 동업하면 망한다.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고 계세요. 동업하면 망한다. 예, 어떠세요, 우리 권상림 대표님?
어, 저는 동업하면 망한다라는 어떤 그냥 문장으로 끝내기엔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네.
어떤 기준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한 번 인연 맺은 게 평생을 우리는 약속한 사이니까 끝까지 가야 돼.
어. 네네.
넌 날 배신하면 안 돼. 라는 거는 조금은 어떻게 보면 시대의 흐름과 맞지 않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은 같이 하다가 또 새로운 어떤 이제 다른 분들과 콜라보 되는 분들은 다시 콜라보가 되고 또 어떤 기회가 되면 다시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어, 그럼 김동근 대표님 어떠십니까?
네. 저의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릅니까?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그 동업에 대해서는 정말 개인적으로 절대 반대합니다. 어, 초창기에는 같이 동업자가 있을 경우에 어떤 뭐 생각의 공유라든가 이런 힘들 때는 괜찮은데 어, 회사의 매출이 조금 성장을 하면서 어, 가야 할 방향이 서로가 의견이 너무 틀려요. 그래서 주변에 어, 그걸로다가 헤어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회사 부도나는 경우도 너무 많이 봤고요.
네.
제가 이전에 다니던 직장도 어, 동업하던 회사에 부도가 나가지고 제가 대리운전을 하게 된 계기고요.
어, 우리 대표님은 어떠세요?
어, 저는 동업에 대해서 진짜 반대합니다. 원래 좀 웃으셔야 되는데.
아, 절대와 진짜가 나왔습니다. 절대 반대, 진짜 반대.
<laughs> 네, 아니, 네.
예.
왜냐하면 저는 이제, 그러니까 저의, 그러니까 동업을 해서 성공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제가 본 동업하신 분들은 어, 역할의 한계가 조금 불분명해서 처음에 어떠한 계약서라던가 그런 명시도 없고 그냥 감정에 의해서 기분에 의해서 그냥 우린 좋은 파트너니까, 근데 그렇게 진행을 해서 결과가 좋지 않은 사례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 사례를 보면서 아, 나는 어, 진짜 동업은 하지 말고 오히려 어떤 책임 소재와 기준이 불, 분명하다면 협력하는 선에서 선을 이루면서 비즈니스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분 같은 경우에는 동업은 말려야 된다.
네, 저는 동업하면 망한다 보다는 동업하면 반드시 갈등이 존재된다. 어, 갈등이 존재한다.
아, 동업은 보리밥이다. 뒤끝이 안 좋다.
네네. 어, 그럴 수 있죠.
예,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갈등이 존재한다는 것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인정을 하시고 내가 언젠간 그 갈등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어, 예를 들면 계약서상에도 어, 좀 짧은 기간 내에 조정 기간을 예상해 두는 거죠. 갈등이 해소가 되거나 아니면 좋은 관계로 헤어질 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업은 하시되 갈등을 존재를 인정하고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유, 그러니까 결론을 얘기하자면 우리 또 확실히 반대를 하시는 분들 계시고 조정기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업은 어, 마찬가지로 신랑 입장과 같다. 이걸 동업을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우리가 고민을 하거든요.
네.
충분하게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나랑 이 사람의 스타일이 맞는지 잘 판단을 해서 당당하게 들어가든지 아니면 거기서 이 결혼은 아니다 그러고 가든지 그렇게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어 지금 우리 대표님들 간의 의견이고요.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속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의 속설, 그것이 알고 싶다. 두 번째는 뭔가요? 네, 두 번째 속설입니다. 불황타파. 저가 전략으로 승부하라. 아, 아무래도 이제 저가 전략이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요식업이랑 좀 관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외식 사업에서 저가 전략이라고, 어, 저가 전략이라고 하면요, 가격만을 낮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네.
저가 전략을 하기 위해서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황기, 지금이 될 것 같고요.
네.
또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저희가 저가 일본 음식을 했, 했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제 먹는 거 하나에도 이제 원 단위를 보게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저가 전략으로 가게 되면은 고객의 반응을 훨씬 더 끌어당길 수 있는 시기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기를 잘 파악해라.
네네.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아이템마다 좀 틀릴 것 같은데요.
대표님, 네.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의 그 서비스의 핵심은 어, 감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어, 이런 지식 창업이랑 감성 관련된 부분을 저가로만 접근하면 사실 조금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이템에 따라서 조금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고객이 직접 느낀 감성에 대한 가치를 우리가 매길 수 있는 거지, 단지 제품이 뭔가 저가로서 가격적인 측면만으로 다가간다고 소비자의 뭐 지갑을 열거나 마음을 움직이지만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 네. 저가입니까? 우리 그 대표님의 대리운전이 어떻게 형성돼 있나요?
저가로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어, 완전히 찬성을 하고요.
어, 찬성하십니까?
네, 제가 어, 박리다매로 성공한 케이스라 어, 저희 대리운전이 어, 기존에 삼만 원 시장인데 제가 요걸 이만 원에 가격을 낮춰가지고 제가 성공을 했는데 했을 때 삼만 원짜리가 이만 원으로 내려가니까 기사님들이 반발이 있었어요.
네네. 예. 예.
사실은 이 교통비가 해결이 안 되면 이만 원에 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했었던 게 뭐냐면은 가격은 이만 원으로 내리되 저희가 자체적으로 셔틀버스를 돌렸어요.
네네. 네.
그러면 기사님들 교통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안이죠.
음. 혹시 어, 다른 의견에 좀 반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대표님 계시나요?
현재 이제 과거에는 뭐 전단지 시장이 이제 활성화가 됐다면 에스엔에스라는 채널들이 저희 창업자들한테는 큰 힘이 되고 있거든요. 이제 큰 비용보다는 마케팅 비용을 줄여서 내가 이제 점령할 수 있는, 섭렵할 수 있고 나한테 맞는 제품의 채널들을 선택을 해서 저가의 비용으로 큰 효과를 보면서 이제 제품의 가치도 이제 갖고 갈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어, 고객들과 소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가든 고가든 소통이 잘 되면 바로 그게 돈 버는 창업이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속설에 관련돼서 또 이렇게 또 예, 우리 남성분의 의견을 들어볼게요.
창업을 하면은 보통 창업가의 개인 역량뿐만 아니라 그런 주변 환경이라든지 아니면은 최근 유행 트렌드라든지 계열사나 협력사 관련해서든 되게 주변에 수많은 변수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게 다 하나하나 맞아 떨어지려면은 운이 좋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대표님들은 운이 좋으신 분이냐고 여쭤보는 겁니다.
어, 항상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저는 오늘날 저를 만들었다고
네.
맞아요.
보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어떤 게 다가오더라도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항상 어, 그 마인드로 다 접근을 하고 노력을 하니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
그게 운보다는.
네네네.
예.
창업에 관련된 어떤 속설 중에 하나도 사실 이렇게 운빨이다. 뭐 운빨이 필요하다.
네.
저희 그 개그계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뭐 실력도 실력인데 운이 좀 있어야 좀 뜨는데, 예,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운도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럼 전 실력이 없는 거죠.
네. 실력이 있으신데요?
예, 그런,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가 운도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사실 그게 운이 따르려면 이게 또 어느 정도 좋은 목색, 풍수지리도 좀 맞아야 되거든요. 저 아시는 분도 어, 이렇게 약간 복을 부르는 색깔이 붉은색이라 그래서 예, 식당을 하셨어요.
그렇죠.
너무 빨개요, 식당이. 뭐, 뭐 이렇게 빨개? 그러니까 뭐 안 되는 거예요. 그 정육점도 아닌데 너무 빨개. 그래서 안 됐어요. 이런 풍수지리의 효과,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저한테 꼭 집어서 <laughs> 물어보시니까 사실은 어, 어쨌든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뭘 만들어내는 게 저 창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네.
이렇게 말하면서 사실 저도 굉장히 중요한 대기업 피티가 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아침에 머리를 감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피티 한 대본을 잃어버릴 것 같아서.
아, 네네.
근데 약간 좀 아니, 오늘은 감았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예,
그래서 항상 어, 전날 뭔가 목욕 재개를 하고 내일 피티에 기도를 하는데 어쨌든 저조차도 맹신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도 어쨌든 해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냥 자기의 그런 것들은 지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맹신은 아니지만 머리는 안 감는다.
네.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피티 하는 날만. 아니, 근데 그, 저 있으시잖아요, 징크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앞머리가 제가 꼬여 있죠.
네. 꼬여 있으세요.
이거를 항상 녹화 전에는 드라이로 좀 필라고 합니다. 제가 항상 펴주세요.
아.
왜냐하면 멘트가 꼬여요.
아, 그쵸. 그런 거.
이게 꼬이면 다 멘트가 꼬여서 좀 풀려주세요.
예, 예.
매직 스트레이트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지금 꼬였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징크스 얘기가 좀 나와서 말인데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 징크스가 있으십니까? 이게 사업을 하는데 꼭 이 징크스
이 타임에서 징크스를 좀 만들고 싶은데 징크스 떠오르는 건 없고요.
없어요.
<laughs> 네.
머리 안 감으신다고.
어, 저는 오히려 하나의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창업한 이후에 전에는 회사를 다닐 때 항상 땅만 보고 이렇게 걸어 다녔었거든요. 근데 창업한 이후에는 이 가슴에 뭔가 어, 응어리 때문에 그런지 고개를 들고 하늘을 좀 보는 습관이 생겼고요.
네네. 이게 조금 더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진 거죠.
네네, 네.
우리 이상준 대표님은 징크스 있으세요?
아, 저는 징크스는 없는데요.
네네.
조금 주의하는 부분이 전 사람을 대면해서 하는 일들이 좀 많은데 첫 대면에서 느꼈던 그 어떤 느낌?
네네네. 예.
느낌이 어, 좀 결과까지 좌우하는 경우가 많아서 첫 느낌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예를 들면 그, 어, 작은 부분을 일반화시킬 수는 없는데 희한하게도 그런 부분들이 결론까지 가는 경우가 좀 많이 봤거든요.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첫 느낌이 안 좋은 미팅은 가능하면 정리하려고 하는 그런 버릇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징크스까지 이야기를 마저 나눠봤는데요. 창업의 어떤 솔직한 이야기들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창업 성공을 둘러싼 거침없는 토크 공방전은요, 더욱더 뜨겁고 과감해질 청년 창업 런웨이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더욱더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창업에 대해서 어떤 걸 알고 싶으십니까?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 어, 아이디어와 서비스를 제공한 게 아니라 고객이 케이오 할 때까지.
탑골공원에서 파스타를 판다.
그렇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니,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조계사 앞에 미용실을 차려봐요.
아, 그렇죠.
손님들이 가시겠냐고. 말이 안 되죠.
좋은 예입니다.
예, 예.
같이 주변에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또 마음 먹고 으쌰으쌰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권들도 좋은 상권으로 바뀌지 않을까 합니다.
네.
저는 연예인 쓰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나를 활용해요.
네.
본인부터. 더욱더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반가운 사람을 만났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이백 회 특집이자 저만의 개인적인 특집이 된 것 같아서 되게 소중한 그런 날입니다.
제가 배우는 게 너무 많네요. 또 이런 기회가 있어서 또 이런 촬영을 하고 배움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 주시면 꼭 언제든지 참여하겠습니다.
다양하게 그때 상황에 맞게끔 또 다른 분들의 의견도 듣고 또 저의 생각도 바뀌는 과정들이 재미있었습니다.
그 런웨이 출연하셨던 분들을 많이 뵙게 돼서 너무 기분도 좋고요. 또 그분들이 사는 이야기를 어, 오랜만에 서로 나누다 보니까 어, 저도 많은 동기부여를 받은 것 같아요. 역시 우리 런웨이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청년창업 런웨이 사랑해요.